자, 아프리카 생방송 유튜브 하시는 분들 안녕하세요. TV입니다. 자, 일단 제가 얼마 전에 이제 약간 중대 발표라는 이제 영상을 올렸었는데, 하사신이 남캐라서 현타가 와서 아, 역캐 좀 진짜 하고 싶네요. 남캐 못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아크매지션으로 이제 직변을 했습니다. 근데 아크매지션을 지금 직변한 지가 한 9일 정도? 10일? 뭐 이 정도 됐거든요. 근데 이때 악션으로 온 이유가 신규 각성이나 그리고 신규 클래스, 뭐 각종 신규 직업들이 좀 더 이따가 나올 줄 알았어요. 더 이따가 나올 줄 알고, 그래서 이제 시기도 적당한 것 같아서 악션 버프된 거 보고, 저랑 스타일이 맞아서 이렇게 직변을 했고, 지금 뭐 커마도 열심히 했습니다. 아, 이거 커마는 이거 뷰티 앨범 보고 다운로드 랭킹 순위 1등 보고 한 거지만, 이거 뭐 옷 이제 염색이나 요런 것도 하고, 이제 옷 염색도 하고, 요런 걸 통해서 행복 사막을 좀 했었죠. 악션도 제 스타일에 맞고. 근데 이놈의 아처 각성이 요런 식으로 떴단 말이죠.
안녕하세요. 검은사막 모바일 1타 강사 CM 에이든입니다. 오늘은 곧 업데이트 예정인 신규 클래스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강력한 한방으로 적을 제압하는 아처각성 플래처입니다.
자, 일단 이것 좀 볼게요. 플레처.
플래처는 치명적인 일격으로 꽂히는 화살로 어떠한 적도 쓰러뜨릴 수 있으며 긴 사거리로 모든 적의 움직임을 주시하기 때문에 전장을 내려다보는 감시자라 불립니다.
와, 근데 괜찮네. 슬라이딩, 오우, 씨, 회피기 보소. 아, 근데 조금 느린데?
플래처의 공격 타입은 원거리이며 태궁을 사용해 먼 거리에서 강력한 사격을 하고 광휘의 힘을 담은 단창으로 적에게
광해 사격, 빛의 저격, 화살. 이게 지금 사거리가 졸라 길어 보이던데?
거리에서 강력한 사격을 하고 광휘의 힘을 담은
봐봐. 광해 화살. 요거 보세요. 여기 한 거의 20m 가까이 18m 정도 될 거거든?
단창으로
요게 맞아. 이렇게 넘어져.
적에게 치명적인 피해를 입힙니다.
저 PC에서도 저게 주제 스킬이었거든.
플래처는 보통의 활보다 훨씬 큰 태궁에 화살이 아닌 단창을 걸어 쏘는 궁술은 오직 플래처만이 다룰 수 있다고 합니다.
활개. 이게 방금 이게 회피기예요. 이게 회피기, 슬라이딩. 이거 구현했더라고.
실비아의 마지막 수호자 플래처! 곧 검은사막 모바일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근데 제가 지금 최근에 한 남캐가 도제가 진짜 역대급으로 오래 했어요. 2달 가까이 했어. 2달 가까이. 그 다음에 아처 일주일 만에 런이요. 그 다음에 홍련하다가 홍련 좀 한 달 좀 넘게 하고, 그 다음 온 게 하사신이요. 하사신도 한 달 좀 안 되게 했죠. 근데 이제 아처 같은 경우가 제가 헌터를 아직까지 한 번도 안 했어요. 한 번도 안 해봤어. 헌터 같은 경우 주캐로 한 번도 안 하고, 아처 같은 경우도 일주일 만에 런을 했단 말이죠. 근데 제가 생각하는 거는 저는 활이랑 안 맞아요.
활이랑 안 맞아. 그리고 좀 있으면 25일 날에 서통도 이제 하게 되면 쟁을 하잖아요. 그쵸? 이제 쟁을 이제 하게 될 거고, 거기에서 길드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캐릭을 생각했을 때 악션이 도움이 많이 돼요. 근데 플레처 같은 경우 이렇게 이제 다음 주 화요일이죠. 다음 주 화요일이 이제 18일 날에 나온다고 지금 이제 나왔죠. 광고도 하고 있고. 근데 제가 고민을 좀 해봤어요. 내가 길드원분들의 다른 캐릭을 가지고 내 걸 리뷰하는 것과 내 캐릭이 직접 가서 리뷰하는 게 어떤 식으로 이제 방송에서 차이가 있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서 고민을 하다가 어차피 뭐 직업 변경이나 이 리뉴얼이나 이런 것도 된다고 했잖아요. 가격도 좀 더 내려갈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제가 직변을 지금까지 신규 각성이나 신규 클래스가 있을 때 직변을 한 번도 안 놓치고 갔었어요. 근데 최근에 한 번 놓친 적이 있었어. 홍련이 처음 나올 때 홍련이 너무 어지러운 거예요. 제가 3D 울렁증이 좀 심해서 너무 어지럽다 보니까 길드원 형님 캐릭으로 빌려서 그것만 리뷰하고 저는 그냥 제가 원래 하던 캐릭으로 했단 말이죠. 근데 이게 방송하는 사람 입장으로서 그런 식으로 리뷰만 하고 끝내면 너무 안 좋더라고, 방송할 때. 왜냐면 그 오픈빨이란 게 있잖아. 새로운 직업이 나왔을 때 오픈빨이란 게 있는데 그거의 차이가 크고 신경도 쓰이고 이제 오히려 텐션도 내려가고 뭐 이런 효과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뒤늦게라도 홍련을 가서 했는데 너무 재밌더라고요, 홍련이. 그래서 항상 그 한 번 놓친 게 후회를 했는데 이번에 남캐에 대한 약간 좀 텐션이 항상 내려가던 시점에서 또 남캐가 나온 거죠. 그쵸? 근데 이제 그리고 내가 안 해본 활쟁이야. 활쟁이기도 하고 나랑 스타일이 안 맞는 거라고도 알고 있는데 방송을 위해선 그냥 한번 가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가다가 일주일 만에 뭐 진짜 마음에 안 들면 그때 아처처럼 그냥 바로 런을 하면 되지. 그래서 방송적으로는 시청자분들한테 보여줄 권리가 있다고 생각해서 일단 내돈내산, 요새 또 내돈내산이 유행 아니겠습니까? 일단 펄 또 이제 오늘 또 휴화 싸느라 만펄 다 썼는데 충전을 또 해서 다음 주 화요일 날에 플레처가 나오면 바로 직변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직변은 바로 가서 한번 아처도 일단 가방값 500칸이고 여기 지금 여름 의상 있잖아요. 요것도 이제 구해놨거든요. 여름 의상. 엘펜도 이거 좀 멋있더라고요. 좀 깔끔해 보이고 그래서 엘펜도도 이거 구해놨고, 그래서 아처 플레처가 나오면 직업 변경을 통해서 리뷰를 하는 걸 좀 예고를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녹화하게 되었습니다. 어때요, 님들? 일단 제가 생각한 거를 말했는데, 그러니까 다른 사람 캐릭으로 리뷰를 하면 그게 시청자 입장에서는 받아들이는 게 다를 수밖에 없을 것 같아. 그래가지고 그냥 제 캐릭으로 그냥 가는 걸로.
아, 검도 끝났어? 제 캐릭으로 그냥 해서 가서 한번 리뷰할 거 다 하고, 뭐 검태도 해보고, 검도 뭐 태전도 해보고, 그 다음에 뭐 사냥도 봐보고, 피입도 봐보고, 이렇게 해서 한번 제가 리뷰 싹 하고, 진짜 서통전에 뭔가 이해가 마음에 안 든다 그러면 제가 가고 싶은 캐릭 중에 이제 홍련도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악션으로 다시 또 돌아와도 되고, 도제도 괜찮아. 도제도 괜찮고, 하사신으로 다시 가는 것도 한번 고려를 해볼게. 왜냐하면 하사신이 좀 텐션 내려간 거 맞는데 쟁을 생각하면 하사신도 좋거든요. 그쵸. 제가 제 캐릭으로 직접 해서 하는 게 훨씬 더 시청자분들 입장에서는 더 와닿는 게 많을 것 같으니까. 그래서 결론은 좀 약간 주저리 주저리 변명을 많이 했어요. 예, 이걸 좀 알아달라. 좀 많이 좀 알아주세요, 님들. <laughs> 직변 한 번 하는데 돈이 몇십만 원씩 깨지니까, 많이 좀 알아주시고, 그래서 또 변경을 해서 한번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레처 가시냐고 물어보신 분들이 많아서 결론을 확정해서 드리면, 어제까지 고민을 하다가 플레처 일단 갑니다. 무조건. 서버 오픈 되자마자 바로 갈게요. 예, 오픈 되자마자 바로 가서 한번 해보자. 요 정도까지 설명드리고 클래스 변경 예고를 간다는 또 이제 소식을 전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여기까지.